어. 아, 숟가락 떨어졌어. 지금은 음, 새벽 네 시고요. 전 자야 되는데 안 자고 있고요. <laughs> 스튜디오 촬영 때문에 짐을 다 정리를 마쳤어요. 짐, 그놈의 짐, 망할 짐. 코스컬처 촬영할 때도 그 짐이 그렇게 많았는데 오늘은 두 개로 만족해야죠. 어. 그래, 촬영은 어, 유년기? 스, 유년기? 램람 유년기.
지금 시간 얼마 안 남은 거 보여요?
따라. 안녕. 짜짜짜.
어떻게든 채워야겠다. 영상을.
두두.